교장 선생님, 저 플랜잇 아카데미를 만들게 되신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일단은 코로나 때문이고요. 그리고 가장 궁극적인 거는 제가 원래 한 30년 정도 학원을 했잖아요. 아시다시피.
네.
네, 그런데 인구도 줄고 코로나 때문에 대면 수업을 하지 못하고 비대면이 점점점 강화되고 이런 상황이 돼서 결국에 그러면 내가 해야 될 일이 뭘까라고 계속해서 고민하고 있었는데, 사실은 저는 고전적인 공부 형태를 지지하는 그런 입장이어서 대면하고 하는 공부가 진짜라고 생각하고 쓰고 읽고 익히고 계속해서 몸을 고통받게 하는 muscle brain을 강조하는 그런 스타일이었는데, 계속해서 생각을 하고 책을 보고 여러 가지 사회 현상을 보다 보니 이거는 아닌데 하고 약간 뇌에 뭔가 획기적인 변화가 일어났어요.
음.
그 와중에 이제 주변에 있는 학생들 학교에서 학폭 사건도 터지고, 그다음에 케이팝 하는, 제가 좀 케이팝을 좋아해서 케이팝 하는 친구들이 학폭 때문에 어렸을 때 있었던 그 학폭 사건 때문에 나중에 데뷔할 때 그게 또 굉장히 큰 걸림돌이 돼서 십몇 년 동안 연습하던 걸 전부 다 접어야 되는 상황도 있고, 그래서 그렇다면 학습은 하되 대면은 피하고 그렇지만 최고의 성과를 이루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라고 그런 생각을 해서 이 학교를 설립하게 됐습니다.